하루는 견딜만하다가 또 하루는 당장에라도 뛰쳐나가고 싶다. 독립서적 회사가 싫어서의 한 부분입니다. 요즘 젊은 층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독립출판물은 독립서점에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독립출판이란 개인이나 소수의 작가들이 책의 기획과 디자인, 인쇄, 제본 등의 전 과정을 독립적으로 진행해 출판하게 된 책들을 말합니다. 작가 본인이 기획하고 제작하는 만큼 그 내용이나 표현 방식이 자유롭고 개성이 돋보입니다. 판매보다도 독창적이고 실험적인 부분을 우선으로 하는 이런 책들을 주로 판매하고 있는 독립서점은 칠, 팔 년 전부터 하나씩 생겨나기 시작해 이제는 제법 많이 눈에 띕니다. 기존에 중시되던 상업적인 면보다 창의적이고 실험적인 것을 추구하는 문화적 트렌드가 지역 서점들의 문화에도 물든 겁니다. 강원도에도 춘천과 속초, 원주, 강릉에 한 곳씩 문을 열었습니다. 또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독립서점을 운영하는 서점 주인들의 다양한 이력과 다채로운 취향이 진열돼 있는 책과 서점 분위기에 그대로 반영돼 있습니다. 춘천에 위치한 독립서점. 이곳 주인은 책방을 운영하며 동시에 이인조 밴드의 멤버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그 일반 서적도 판매를 하지만 저희가 독립 출판물들을 취급을 하고 있고요. 이거는 일반적인 음, 서점에서는 구입하실 수가 없는 것들이고, 저희가 일 대일로 작가분들과 연락을 해서 그 작가분들의 작품을 하나씩 하나씩 저희가 이 책방에 모아놓고 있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저희만의 또 저희 책방만의 색깔도 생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 뭐 너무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너무 공간도 이쁘고 많이 만나지 못했다는, 못했던 책들도 많이 있어서 그런 것들 보는 재미도 있고, 또 주인장의 그 센스랄까요? 그런 색깔들이 묻어나서 좋다고 하시는 분도, 하시는 분들도 많았고요. 반대로는 아직 책방에서 이제 커피나 음료나 뭐 맥주를 드신다는 게 너무 생소하셔가지고 북카페 같은 느낌을 많이 가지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제는 조금씩 그래도 서점의 느낌을 많이 알아가시는 것 같아요. 저희는 그 작가분들의 그 하나의 소중한 작품들을 다룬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다양한 책들 저희가 많이 준비해 놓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좀 많이 접해 보시기도 하시고, 낮에 뭐 따사로운 햇살과 함께 책을 읽으시면서 좋은 편안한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고, 저희가 이곳은 책방의 어떤 역할뿐만 아니라 공연이나 뭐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좀 교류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독립서점에는 책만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커피 등의 음료와 책 관련 상품들, 이른바 굿즈들을 판매하기도 하고 지역 밴드 등을 초청해 소규모 공연을 벌이기도 합니다. 또 일러스트 그리기 등의 소규모 클래스도 열려 퇴근길 직장인은 물론 사람들의 눈길과 발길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강원도민TV 송혜림입니다.